야곱이 12지파를 이제 12아들을 낳았잖아요. 그래서 12아들을 낳는데 이 이스라엘 나라가 기근이 와가지고 이제 힘들 그때 하나님께서 요셉이라는 사람을 세워서 30세에 국무총리가, 애굽의 국무총리가 돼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12지파들을 어디다요? 고센 땅에서 정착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민족이 형성됐잖아요. 그리고 이제 요셉이 이제 오늘 마지막 요셉의 임종, 요셉의 죽음 앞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배워야 될 것은 요셉의 천국 소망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소망은 어디 있습니까? 다 우리는 땅에 소망을 두고 있잖아요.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우리는 소망을 두고 있는데, 이 요셉은 소망이 어디에 있냐면은 바로 천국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가 천국을 비유하는 것은 바로 가나안 땅 아니겠어요? 가나안 땅. 근데 요셉 시대에 요셉이 뭐 어떤 천국에 대한 소망을 뭐 이렇게 품었다 이것이 아니라 요셉이 가나안 땅에 대한 마음을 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무엇을 생각해 보냐면은 요셉이 땅에서 어땠는가? 요셉은 땅에서 굉장히 잘 살았어요. 땅에서 축복받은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땅에서 요셉이 애굽에서 뭐 했다고요? 국무총리를 했어요. 그리고 요셉이 바로 왕의 인장 반지를 거느릴 정도로 엄청난 그런 축복을 받았어요. 그리고 요셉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110세까지 살면서 3대를 보았어요. 3대를. 그래서 3대 그 자손들이 요셉의 3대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12지파를 통해서 자녀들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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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요셉이 자녀 3대를 봤으니 어느 정도의 숫자가 이제 많이 됐겠죠. 그래서 이제 민족이 형성된 그때 바로 요셉은 나름대로 엄청나게 잘 사는 상황 속에 있었어요. 요셉은 그렇게 땅에서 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요셉은 소망을 어디에 뒀냐? 그는 죽음 앞에서 가나안 땅을 사모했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본문의 24절 보겠습니다. 24절 읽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 형제에게 이르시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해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시고. 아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르게 하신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은 우리에게 말하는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두는데 어떤 상황 속에서? 죽음 앞에서요. 죽음 앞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땅에서 사는 인생은 어차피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 속에서 우리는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삶을 누리며 살아야 돼요. 그러나 죽음 앞에서 우리는 어디에서 소망을 둬야 되냐? 가나안의 소망을 둬야 돼요. 천국의 소망을 둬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 근래에 참 이렇게 좀 날씨도 춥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는 사람들도 많고, 또 연로하셔서 죽는 분이 계신가 하면 또 그냥 갑자기 교통사고로 죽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들, 우리는 죽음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돼요. 요셉은 죽음 앞에서 땅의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죽음 앞에서는 오직 무엇을 생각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죽음 앞에서 땅의 것을 걱정하는 사람이 있을까 봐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한 거예요. 우리는 죽음 앞에서는 오직 어디를 바라보냐? 본향을 바라보냐. 우리가 돌아갈 고향, 영원한 우리에게 주어진 본향, 그것이 바로 하늘나라죠. 그리고 우리는 그 나라를 우리가 가슴에 품어야 되는 거예요. 요셉은 죽음 앞에서 소망을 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 또 세 번째로는 요셉이 죽음 앞에서 가나안 땅을 사모했을 뿐만 아니라 요셉은 내가 죽어서도 나는 가나안 땅에 나의 해골을 가지고 가라 할 정도로 죽어서까지도 내가, 물론 내 영은 하나님께 가지만 내 육까지도 내 해골을 가지고도 너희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갈 때 내 해골을 가지고 가라고 유언을 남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죽음 앞에서 가나안 땅을 사모했고 죽어서까지 가나안 땅을 사모했다는 거예요. 아멘. 25절 읽어볼까요? 25절. 자, 우리 다 같이 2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정녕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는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아멘. 이것은 요셉이 굉장한 의지예요. 이게 요셉이 땅에서 잘 살았다 그랬죠? 땅에서 굉장한 위치 속에서 평생을 잘 살아왔어요. 그러나 죽음 앞에서 그는 소망을 세상의 것에 두지 않고 가나안 땅에 소망을 뒀어요. 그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내 해골 시켜서 내 뼈까지 가나안 땅에 꼭 메고 올라가라. 이것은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보세요. 지금 당시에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무슨 바로에게 뭐 포로된 상황이 아니에요. 출애굽기를 시작할 때는 이제는 바로 그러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났어요. 그러니까 역사가 흘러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민족을 생겼는데 그 당시는 그 이제 바로란 것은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고유명사예요. 뭐냐면은 그 당시에 그 애굽의 왕을 파라오라고 했어요. 파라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말로 편하게 바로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역사가 흐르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많은 숫자가 되었는데 하나님이 출애굽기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권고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만 이렇게 그 어떤 그 잉태의 축복, 그러니까 막 자손이 막 엄청나게 많이 많이 낳는 축복을 하나님 주셔서 민족이 많이 형성이 됐는데, 문제는 그 민족이 바로 왕이 마음이 바뀐, 새로운 왕이 들어오다 보니까 왕의 마음이 바뀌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했어요? 포로로, 노예로 삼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 요셉은 그 앞으로 그렇게 될 것을 전혀 생각지도 못했다는 거예요. 다만 나는 죽어서도, 내가 죽어서도 제발 내 해골을 우리가 돌아갈 본향 가나안 땅에. 그러니까 이 말은 이 요셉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언약이 뭐냐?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은 너는 내 본토 친척 아버지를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해서 아브라함이 출발했던 그 가나안을 향해서 출발했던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 맹세와 언약대로 나를 내가 애굽에서 있어야 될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애굽은 세상이죠. 애굽은 세상이에요. 애굽은 썩어질 곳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셉은 나를 제발 내가 죽어서도 너희들이 혹시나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거든 내 해골을 취해서 제발 내 해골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같이 데려가 달라는 이 소원을 남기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오늘 드리느냐? 우리 성도들이 이제 죽음 앞에서 이런 요셉의 천국 소망을 가지고, 요셉은 내가 내 뼈라도 가나안 땅에 가길 원한다. 여러분들, 모세가 이제 노년의 때 신명기 33장 29절에 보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라는 표현이 있죠. 지난주에 설교했죠. 설교의 행복에 우리가 개념을 바로 알자라고 제가 설교를 했죠. 그러니까 요셉도 바로 내가 이 애굽에서 내 뼈가 있는 것조차도 싫어했던 거예요. 왜? 하나님이 약속의 땅에 가나안 땅에 나를 분명히 들이실 것을 알고 제발 내 뼈도 내 해골도 가지고 가라. 아멘. 그래서 출애굽기 13장 18절로 19절 보니까 출애굽기 13장 18절 19절 보니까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항우를 지어 나올 때 모세가 요셉의 해골을 취하였으니 그 이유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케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필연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는 나의 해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라 하라. 아멘. 어쩌면은 요셉은 예언자였어요. 뭐냐면 가나안 땅으로 갈 것을 알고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너희들이 가나안 땅으로 갈 때 내 해골을 가지고 가라. 하나님이 분명히 너희들을 권고하셨을 것이다. 지금 출애굽기 1장에 모세가 태어난 장면이 나오고 출애굽기 2장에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3장 8절로 9절에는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이 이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 13장 흘러서는 이제 저들이 그 출애굽을 했어요. 출애굽하고 나오는 그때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 있었죠. 바로가 못 나가게 하려지만 10가지 재앙을 줘서 9가지 재앙까지는 끄떡없다가 10가지 장자의 재앙 속에서는 꼼짝없이 두 손 들고 자, 네 백성 데리고 다 나가라. 가나안 땅. 그게 하나님의 권고하심. 하나님의 권고하심 뭡니까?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권고하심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요셉은 하나님이 권고하실 그때, 하나님이 권고하실 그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갈 그때 나도 데려가라는 거예요. 나도 데려가라. 여러분들 이건 굉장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요셉은 땅의 것에 대한 소망이 전혀 없었어요. 오직 소망은 하나님이 분명히 권고하실 것이다. 약속하시고 우리 가운데 분명히 지켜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 그때 다 데려가라는 거예요. 다 데려가라. 물론 우리가 육은 썩어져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영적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간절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과연 우리 어르신들 자녀들에게 이런 유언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 유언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신앙을 보여야 그 자손들이 유언이기 때문에 여러분 해골을 가져간다는 거 이거 쉽지 않아요. 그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이 생각나게 한 거예요. 모세에게까지 그렇게 했다는 것은 계속 역사적으로 흐르고 흐르고 흐르면서 모세, 이게 어쩌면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이 전달되어졌기 때문에 특별히 지도자에게 쉽게 해서 대통령 궁에서 예수 역대 뭐 일대 대통령이 있는데 그 대통령의 그 시신을 가지고 우리가 저 나라로 갈 때 그것이 계속해서 1대, 2대, 3대만 흘러왔겠죠. 그리고 나서 모세가 약속대로 오늘 본문의 19절 말씀 들어요. 모세가 요셉의 해골을 취했다. 아멘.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 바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 후손들이 여러분들의 그 천국 소망에 대한 해골을 취했다는 것은 해골을 취했다는 그 의미를 통해서 그만큼 요셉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졌다는, 가나안 땅의 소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자손들이 여러분들이 그 소망을 가졌던 것을 갖고 그것을 취할 정도로 나도 가나안 땅에 부모님과 함께 내 조상들과 함께 그런 믿음이 심겨져야 된다는 거예요. 천국 소망은 천국 소망을 낳게끔 결국은 모세 시대 때는 요셉 때부터 많은 세월이 흘렀어요. 흐른 후에 모세가 출애굽을 할 때 어디를 갈 때? 가나안 땅을 갈 때 뭘 가지고 갔다고요? 요셉의 해골을 가지고 갔다. 이는 그 이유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케 했다는 거예요. 단단히 맹세케. 여러분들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천국 소망을 자손들에게 자꾸 심겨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손들에게. 그러니까 그것을 자손들이 기억하고 단단히 맹세시켰다는 거예요. 단단히 맹세시켰다는 뭡니까? 계속해서 이거 꼭 지켜야 돼. 이것은 꼭 해줘야 돼. 내 유언인데 너희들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돼. 이것은 맹세했단 말이에요. 맹세. 나 죽어서까지 내 해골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가라 정도. 여러분들 그렇게 유언해 보세요. 그 정도의 내 마음이 너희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다라고 천국 소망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이, 나 죽거들랑 저 장롱에 1,000만 원짜리 수표가 있을 테니까, 통장에 뭐뭐가 있을 테니까 이런 거에만 관심 갖지 말고, 예? 나 죽거들랑 꼭 천국 소망을 갖고 예수 잘 믿고 잘 살자. 예수 안에서 우리가 다시 만나야 되지 않겠느냐. 그거를 단단히 맹세시켜 있어요. 단단히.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여 이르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19절 펴주세요. 하나님이 필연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이 필연이 반드시 반드시 구원하시리니. 아멘. 나뿐만 아니라 너희들도 반드시 구원하시리니.
너희는 나의 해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로라. 저는 이 부분을 대하면서 어떤 부분을 생각했냐면요, 요셉이 얼마나 가나안 땅을 가고 싶었을까? 여러분들, 애굽이란 나라는 어떤 나라죠? 고센 땅이라고 아주 풍부하고 행복한 땅이라 할지라도 거기는 애굽이에요. 그러니까 애굽은 아무리 좋아도 애굽이란 말이에요. 세상은 아무리 좋아도 세상이에요. 죽어서까지 내 해골을 제발 가나안 땅에 거기도 묻어달라. 이 말은 얼마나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간절히 간절히 가졌다는 거예요. 여기서 요셉의 천국 소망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요셉의 믿음을 알 수 있죠. 요셉의 믿음이 어떻습니까? 요셉은 바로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의 역사를 펼칠 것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50장 우리가 읽었던 말씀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것이다. 아멘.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면서 창세기 50장 25절에 같은 말이죠. 19절의 내용과 똑같아요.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정녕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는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가 하라라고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약속을 하는 거예요. 자, 너희들, 자, 해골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면은 그 자손들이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가야 되죠. 해골만 던져놔요? 해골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던져놓냐고. 같이 가자는 거죠. 같이. 예, 아멘. 이 요셉의 천국 소망은 자손들, 후손들에게 나는 오직 내가 돌아갈 본향에 대해만 관심이 있다. 내가 아무리 애굽에서 잘 살면 뭐하냐. 애굽에서 국무추리를 하고 애굽에서 떵떵거리며 잘 살면 이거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 아무 쓸데없다는 것은 요셉의 신앙 고백인 거예요. 예? 돈 있다고 건강하다고 나이 들면 다 우리는 아버지 품에 가야 돼요. 갈 때 싸들고 합니까? 그냥 얼마나 그냥 싸들고 가고 싶으면은 그 세상 사람들은 갈 때 그게 뭐 돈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뭐 한다며요. 어? 우리 어르신들은 설교한 김에 말씀드리지만 절대적으로 장례는 제가 책임집니다. 아멘. 다른 사람한테 맡길 생각들 하지 마세요. 자녀들한테 미리 유언하세요. 나 죽거들랑 내 장례는 주사랑교회 황인수 목사님께 부탁해라. 예? 절대 여러분들이 책임진다는 거죠. 왜? 요람에서 무덤까지예요. 응양양 태어난 무덤까지 제가 그래도 다행히 제가 젊으니까 그냥 순서대로 하면 제가 여러분들보다 늦게 죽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권고하겠다는 이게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할 일이 있어요. 자녀들에게 나 죽어서까지 내 해골을 가나안 땅에 묻어주라. 이것은 니들이 내 해골을 메고 가나안 땅에 가자. 이거는 뭐예요? 같이 가자는 거죠. 같이 본향에 가자. 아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명절이 뭐 구정은 뭐 명절도 아니지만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가족들 모였을 때 이 한마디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오늘 오후 설교를 이렇게 짧게 준비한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자녀들 만나서 이제는 말해야 되지 않을까. 제일 먼저 말해야 될 건 장래 문제 꼭 얘기하세요. 이번에 만나면 가족들에게. 두 번째는 야, 내 뼈를 내 뼈까지 가나안 땅에, 그러니까 천국에 묻혀달라는 그런 여러분들이 고백을 하세요. 그 정도로 내가 절실하다. 그러기 위해서 내 뼈를 가지고 천국 가려면은 니네들이 예수 믿어야 되지 않느냐. 하나님의 분명한 권고하심은 바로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시려고 이번에 스바냐 3장 17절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게 하시며 너를 부를 때 야 아무개야 너는 내 백성이 되었구나 하면서 즐거이 부르며, 그래서 지난 수요일날 하나님의 웃음에 대해서 대면서 하나님도 웃고 나도 본향을 생각할 때 나도 웃자. 할렐루야. 지난주 수요일날 설교에 하나님이 웃는 이유는 나도 웃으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무엇을 바라볼 때? 본향을 바라볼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의 인생이 긴 것 같지만 그러나 생각보다 길지 않아요. 제가 23살에 결혼할 때만 해도 야 이제 진짜 인생 시작이고 이런 것 같은데 벌써 지금 우리 딸이 벌써 28이고 제가 결혼 29년을 맞이했고, 그런 게 보면은 우리 어르신들이 보면은 아주 껌값이죠, 껌값. 그런데도 나도 이렇게 생각되니 여러분들도 얼마나 긴 인생을 살아왔어요. 그러나 길건 짧것 간에 우리가 어디 가야 된다고요? 본향. 우린 다 천국 가야 되잖아요. 아멘. 그러게 여러분들 천국 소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천국 소망. 우리 아이들이 그냥 군인에게 툭 치면은 관등성명 나오는 것처럼, 우리를 툭 치면은 예수 믿고 천국 가자가 나와요. 예수 믿고 천국 가자. 그래서 아이들이 그냥 자동적으로 예수 잘 믿고 천국 가자, 이것이 돼야지. 땅에서 뭐 잘 살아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왕이면 잘 돼서 뭐 요셉처럼 국무총리 돼서 하면 더 좋죠? 네? 근데 요셉은 국무총리였으면서도 천국의 소망을 뒀단 말이에요. 예? 우리 아이들이 뭐라든 잘 되는 거 좋아요. 근데 잘 됐는데 천국의 소망을 두고 세상의 소망을 두면 그거 잘 된 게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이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 자녀들이 무엇을 하든지, 우리 성도들이 무엇을 하든지 다 요셉의 천국 소망을 우리가 가슴에 담아서, 꼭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도 그 신앙을 가져야 해요. 내 뼈까지 가나안 땅에 묻어두기를 원한다는. 뭐 얘네들은 안 늙어요? 얘네들도 이제 늙으면 자녀들 생길 거 아니에요. 금방이라니까요, 금방. 예? 우리 로시가 38이래요 벌써. 예? 그냥 보면은 한 20대 중반 정도 돼 보이는데 가만히 봤더니 또 문집사하고 또 동갑이니까 문집사도 38이에요. 아니 얼마 전에 결혼시키고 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우리 교회 역사하고 저희 결혼생활 똑같잖아요. 13년이 흘렀어요. 금방 또 20년, 30년 되는 거예요. 예? 금방이라니까요. 근데 우리의 신앙 속에 무엇을 갖고 있어야 되느냐? 천국 소망. 할렐루야. 천국 소망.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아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우리가 가야 될 그 본향을 향해서 우리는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게 우리는 요셉이 잘 살았어요. 첫 번째 테마는 요셉 너무너무 잘 살았어요. 그럼에도 요셉은 두 번째 땅의 것에 소망을 두지 않고 나 유언하게 나 죽으면 나 가나안 땅에 묻어줘라. 세 번째 죽어서 그것이 이루어진 게 모세 시대 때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갈 때 요셉의 해골을 메고 갔다. 이것은 굉장히 우리 가운데 의미를 부여주는 거예요. 그러게 우리도 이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아멘. 정말 우리가 아이들이 지금 자동으로 아멘 나오듯이 정말 우리 주사랑교회는 정말로 그냥 사는 것에 대해서는 잘 살 수도 있고 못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절대 굶기지 않으셔요. 하나님 절대 죽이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다 먹고 살게 한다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처럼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느냐, 예수 생명이 우리 가정에 있느냐, 예수 생명이 우리 주사랑교회에 있느냐, 예수 생명이 우리나라 이민족 속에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 생명 가지고, 예수 소망 가지고, 천국 소망 가지고 우리 힘있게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치 변사가 이 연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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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칩니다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그렇게 외쳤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외칩니다.
요셉의 천국 소망. 우리에게도 이 천국 소망을 가지고 땅에서 사는 것 우리가 너무 의식하지 마시고, 내가 가난해도 부해도 건강해도 그렇지 못해도 여러 환경이 잘 살고 못 살고 이것을 떠나서 우리에게는 예수 천국 소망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분명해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입니다. 저는 옛날에 예수 천당 불신지옥하고 외치면 저 사람 왜 이렇게 손가락질했어요. 저도 저렇게 꼭 해야 되는데 제가 정말 회개했어요. 우리가 전할 메시지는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에요. 그 속에 성경이 모든 것을 그걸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나만 가는 것이라 온 가족이 같이 갑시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영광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